네, 오, 네, 느낌 있네요. 네, 머리로 꼽아서 NCT 좋습니다. 자, 네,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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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붙어서. 네, 자, 정면입니다. 네, 정면. 네. 자, 오른쪽을 볼까요? 오른쪽, 네, 오른쪽. 네, 자, 왼쪽을 봅니다. 왼쪽. 네, 왼쪽. 좋습니다. 왼쪽. 네, 세계가 주목받고 있는, 그리고 주목하고 있는, 네, NCT입니다. 자, 이제 일어나서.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이렇게 2018년 연말에 저희의 정말 훌륭하신 저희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를 꾸며봤는데요.
네.
굉장히 우선은 영광스럽다라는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고 저희도 선배님들 못지않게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거기까지.
네, 그러면 앞으로도 저희 NCT의 무궁무진한 발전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는 또 멤버도 많다 보니까 네, 붙어서 네, 정면부터 촬영했습니다. 정면. 네, 정면입니다. 봐주시죠. 왼쪽, 왼쪽. 네, 자, 이어서 오른쪽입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인사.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laughs> 네. 우선 항상 저희 세븐틴의 무대를 기대해 주시고 또 기다려 주시는 저희 우리 캐럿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무대를 통해서 또 여러분의 숨이 찰 수 있도록 에너지 넘치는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네, 세븐틴. 자, 정면을 봐주시고요. 촬영할까요? 네. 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오른쪽. 네, 자, 왼쪽입니다. 왼쪽. 네, 왼쪽. 네, 됐습니다. 네, 인사를.
안녕하세요. Real V VIXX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도 좀 확실한 컨셉으로 무대를 준비했고요.
네.
굉장히 오랜 시간 연습하고 고민하고 회의하고 걸쳐서 나온 가장 conceptual한 무대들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Real V VIXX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네. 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